펜디를 먹어도 음식의 양이 줄어들지 않는다. 내가 펜디를 먹고 있는데도 음식의 양이 늘어난다. 안녕하세요. 이젠성형외과 문성원 원장입니다. 당신이 몰랐던 다이어트 약의 진실, 펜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펜디는 이제 성분 자체는 펜디메트라진이라는 그런 약성분입니다. 식욕을 억제해 줄 뿐만 아니라 또 체지방도 감소시켜주고 위산 분비 같은 것도 억제를 해주고 그런 여러 가지 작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펜디도 이제 펜터민과 비슷합니다. 얘는 약간 좀 효과가 빨리 올라가고 더 이제 지속 시간은 좀 짧습니다. 부작용은 펜터민이나 펜디나 크게 차이는 없어요. 펜디가 조금 잠이 좀 안 오는 게 좀 더 있고 내성이 빠르기 때문에 펜디를 먹어도 음식의 양이 줄어들지 않는다. 내가 펜디를 먹고 있는데도 음식의 양이 늘어난다. 그거는 이제 내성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 우리가 이제 펜디의 양을 올리거나 또는 다른 약으로 바꿔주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또 이제 의존성이 생겼을 때, 의존성이라는 것은 내가 그 약을 안 먹으면 힘이 쭉 빠지고 그 약을 먹어야 힘이 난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정신적인 어떤 의존성이 생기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조심하시면 되고, 사실은 이제 간단하게 쓰기 또 단기간에 쓰기에는 펜디가 굉장히 효과적인 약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부작용이나 의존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문의하고 충분히 상담하시고 쓰는 게 좋습니다.